안녕하세요, 수족관 장씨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덕분에 개업식 잘하고 개업도 잘하고 매장 오픈을 정말 안정적으로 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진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 인사를 드려야 될 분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은 저 오픈식 할 때 유튜브 라이브로 했을 때 후원해 주신 분들 정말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후원도 해주시고 응원도 해주시고 정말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덕분에 유튜브 라이브 하면서 개업식 잘했고 생각보다 선물을 진짜 많이 받았어요. 제가 지금 저희 매장 사진 곳곳 보여드리자면은 화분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구석구석에다 화분을 이렇게 많이 깔아놨는데 정말 매장이 너무 트로피칼해진 느낌? 분위기도 잘 어울리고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감사 인사를 해야 될 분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적어왔어요. 일단은 우리 가족들, 엄마, 아빠, 그리고 우리 이모, 큰아빠 화분도 보내주시고 뭐 돈도 좀 이렇게 좀 도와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했고, 자 이제부터 자 이제부터 포스트잇에 적은 거를 얘기를 할게요. 캘리코피아 심재호 사장님, 대전 버드소리 사장님, 의정부 봉봉수족관 사장님, 엄창훈 형님, 우리 같이 물고기 수입하는 팀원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 항상 도와주시는 드림아쿠아 사장님, 저희, 저희 매니저님 아르투아님, 베리 형님, 엠비씨 형렬이 형, 동기 수진이, 정민이, 희용이, 물창인 생형님, 내사랑 범근이, 석현이, 석진님, 수배상사 사장님, 반크상의 반감자 사장님, 심소진님, 몽그리님, 열대어 식모님, 이국주님, 주택림님, 박흥철님, 이슬기님, 매일전기 김승준님, 정범이님, 김현주님, 바디트랜스짐 최영섭 관장님, 황동섭님, 김성광님, 한수미님. 제가 사실 못 적은 분들도 계세요. 저희 매장 오셔서 직접 커피나 빵 같은 거 가져다 주신 분들도 정말 많고, 제가 혹시라도 까먹었더라도 이 종이에 없더라도 너무 이렇게 서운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 지금 생각났어. 동인천 플로리스트 히트리움 김솔 사장님 꽃바구니를 두 번이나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기프티콘 보내주신 분들도 굉장히 많고, 진짜 감사하단 말밖에 제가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언제 이렇게 살면서 사랑을 받아보겠어요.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수족관 정식으로 오픈했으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방문 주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진짜 이사하는 동안 너무 힘들었어요. 여기 원래 젓갈 파는 데였거든요. 냉동실에 젓갈 소분해서 파는 곳이었는데 바닥부터 가게 인테리어까지 정말 남 손 안 빌리고 다 제 손으로 고르고 만들고 했던 거라서 진짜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어떻게 이제 좀 가게 같아지고 이제 뭐 구청이나 뭐 시청에 신고하고 다 끝나고 뭐 하여튼 다 그렇게 됐습니다, 여러분. 아, 진짜 너무너무 정말 저한테는 과분한 관심과 사랑을 제가 지금 받고 있는 것 같아서 제가 뭐 정말 감사하단 말밖에 드릴 말씀이 없어요, 여러분. 즐겁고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항상 대하겠습니다. 여러분 한숨 이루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그리고 수족관을 좀 보여달라고 하셨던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잠깐 간단하게만 보여드릴게요. 이게 제가 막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간판은 한간의 시푸드예요. 아직 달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면은 저희 매장 입구인데, 자, 입구, 입구부터 꽃과 화분들이 있죠. 자, 보시면은 붕어들이 맞이해주고 있습니다.
예쁜 붕어들이 맞이해주고 있고, 이다 유금도 있죠. 그리고 오늘 들어온 오란다 유어들. 그래서 붕어 프라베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자, 매장에는 아주 감성적인 하트 조명이 있어요. 제가 분홍색 하트 귀여운 거, 동글동글한 거 이런 거 제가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런 귀여운 하트 조명과 보면은 뭐 알텀 엔젤도 있고요. 물창인 생형님이 동생 개업한다고 가오상하지 말라고 또 작년 알텀을 좀 주셨어요. 제 알텀이랑 작년 알텀을 합쳐놓았습니다. 자, 그리고 하스타투스 보이실런지 모르겠어요. 겁나 많죠? 이거는 범근이가 채워줬습니다. 하스타투스는 지금 한 마리에 이천 원씩 분양을 하고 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이즈는 완전 성어예요. 언제든 데려가든 산란을 바로 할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벌써 이미 어항에 알을 많이 붙여놨어요. 이 벽면에 따닥따닥 붙어있는 거 이게 다 알이에요, 이게. 자, 그리고 화이트 팬더, 이거는 완전 성어 사이즈. 그리고 블루토파즈, 키라키라 타마코가네라는 붕어인데요. 요게 엄청 번쩍번쩍 빛나고 이쁘게 커요. 이게 얼마나 근사한지 손님들한테 일부러 권하지 않고 있어요. 나중에 커지면 더 비싸게 팔 수 있을 것 같아갖고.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냉난방기인데 지금 약간 더워서 꺼놨습니다. 지금 매장 온도가 거의 삼십 도 정도 찍혀있기 때문에 여기에도 이제 선물 받은 꽃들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보이는 것들이 여기 이제 메다카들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메다카를 굉장히 감성적으로 놓기 위해서 준비를 많이 했어요. 메다카가 너무너무 이쁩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천이백에 육백에 사백오십이에요. 수조 사이즈 굉장히 크죠? 위안바오가 보이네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얼굴이, 얼굴이 너무 빵빵하고 동글동글하고 귀여운 게 저의 헤어진 전 여자친구 닮은 것 같아요. 아, 그녀가 생각나는 물고기입니다. 네, 오늘 가져온 물고기들을 지금 물맞댐 하고 있는 거고요. 자, 여기로 이제 보시면은 여기 이제 다 구피만 할 거예요. 이제 여기다 구피만 할 건데 치어를 천천히 볼 예정이라 치어를 천천히 볼 예정이라 일부러 이렇게 막 무리해서 채워넣지는 않았어요. 보시면은 무식하게 여과기가 들어가 있죠. 저는 좀 여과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라 이번 수족관 오픈할 때 여과에다가 돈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빚내서 여과기 샀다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정확히 말하면은. 꽤 크죠?
어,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아이고, 알비노 플레드 요거는 열대어 식모님이 후원해 주셨어요. 자, 그리고 풀굴베리, 아, 이 새끼들 아직도 새끼를 안 낳네요. 곧 낳을 것 같은데. 아, 그리고 이 친구는 지금 출산을, 어, 출산해 저거 빼줘야겠다, 어미. 네, 새끼를 낳았습니다. 수고했어. 자, 요거는 저번에 제가 수입했다고 말했던 코이인데 아직 새끼를 못 놓은 것 같아요. 순놈이 노력을 하려고 굉장히 뭔가 임신시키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는데 아직 보여주고는 있지 않습니다. 의지만 보여주고 결과물을 안 보여주고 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킴디스커스님께 구매한 구피가 지금 두 그룹으로 나눠서 키우고 있는데 요 알풀 새끼들 잘 크고 있고요. 여기 좀 엉망진창이긴 한데 여기 이제 brine shrimp도 뭐 하고 약욕도 하고 뭐 그런 장소예요. 여기는 좀 지저분하니까 여기 넘기고, 자, 여기도 이제 구피 구피 하는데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붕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저번에 몽그리아쿠아님과 한번 유튜브를 같이 찍었던 새우. 새우가 진짜 신기하게 한 마리도 안 죽었어요. 좀 죽을 줄 알았는데 제가 의심이 너무 많았나 봅니다. 진짜 한 마리도 안 죽었어. 그 밑에는 메다카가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이제 냉동고예요. 원래 여기다가 냉장 같은 걸 놓고 팔라 그랬었는데 어떻게 좀 연락이 잘 안 돼가지고 지금 안에 아이스크림만 가득 있어요. 여기 밑에 지금 냉동실에 아이스크림만. 진짜 인생이 즐겁습니다. 이 냉동고가 있으니까 아주 사람이 자신이 있어지는 기분이 들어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는 용품. 자, 저는 근데 이 공간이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너무 예쁘다. 자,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 수족관 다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 준비를 했어요. 저 뒤에 구석은 이제 제가 유튜브 하는 스튜디오고, 이 층은 이제 좀 정리를 좀 해가지고 저기서 좀 먹고 자고 할 생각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덕분에 제가 또 한번 수족관 할 용기를 얻어가지고 이사 왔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한숨 이루지 마세요.